안녕하세요. 스마일부동산의 정다운 소장입니다. 오늘은 광명센트럴아이파크 현장 모습 보여드리면서 네이버 전월세 매매 시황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트리오스 광명과 광명센트럴아이파크, 광명 힐스테이트 SK뷰 사이에서 촬영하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보이는 단지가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 굉장히 웅장하죠? 도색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는 광명 4R구역 재개발 사업입니다. 총 1957세대수로 지하 3층부터 지상 36층 11개 동으로 현대산업개발에서 단독으로 시공하고 있습니다. 올해 11월 1일부터 입주 예정이고 사전점검은 9월 6, 7, 8일 진행될 예정입니다. 딱 3일만 집 보실 수 있으니까요. 스마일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집 보실 수 있습니다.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는 장점이 참 많은 단지인데요. 그중 우선을 꼽자면 입지입니다. 광명 사거리 7호선역에서 도보 한 4분 정도 걸리는 초역세권이고 초등학교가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습니다. 그럼 대체 불가한 입지를 자랑하는 광명 센트럴아이파크 전월세 및 매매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7월 17일 기준 공인중개사 공동망을 참고한 전월세 매매 시세입니다. 문의 주시는 시점에서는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36타입 월세 보증금 3천만 원에 120만 원부터 있고요. 전세는 2억 7천만 원부터, 매매는 5억 7,800만 원부터 있습니다. 49타입 월세 보증금 5천만 원에 170만 원부터 있고요. 전세는 3억 9천만 원, 매매는 8억 400만 원부터 있습니다. 59타입 월세 보증금 5천만 원에 190만 원부터 있고요. 전세는 4억 3천만 원, 매매는 9억 5,600만 원부터 있습니다. 74타입 월세 보증금 1억에 180만 원부터 있고요. 전세 4억 9천만 원부터, 매매는 10억 7,200만 원부터 있습니다. 84타입 월세 보증금 1억에 200만 원부터 있고요. 전세는 5억 7천만 원부터, 매매는 12억 6,200만 원부터 있습니다. 입주장이다 보니까 전월세 시세는 항상 변동사항이 있습니다. 아직 급매물로 보이는 물건들이 있고요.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고객님의 조건에 맞는 매물 찾아드립니다. 오늘도 매물을 찾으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정확하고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